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결승전 무대는 바터치 버피와 toes to bar가 5개씩 더 늘어납니다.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선수들입니다. 곧바로 달려가서 턱걸이 실시합니다.
대단한 체력 수준이에요.
네, 마지막 경기가 아닐 정도로
무소속의 박헌빈 먼저 턱걸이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목장갑의 사나이 숭실대 최현균 역시
빨간 장갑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6번 레인 박지환, 두 번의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1번 레인, 6번 레인.
뭐 우승 경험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많이 준비를 해왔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푸쉬업 자세 보십시오. 마지막
가 진행이 됩니다. 자, 턱걸이 개수가 5개가 더 늘어났기 때문에 1번 레인의 주영현 선수가 좀 착각을 했었고요. 턱걸이로 진행이 됩니다.
체력을 요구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5회면은 정말 많이 늘어나는 횟수거든요. 그런데도 결승전에 저 정도 스피드와 힘으로 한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Toes to bar 역시 20회.
5개 개수가 늘어났습니다. 20개 이상의 toes to bar를 진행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 주자는
자, 1번 남호연, 그리고 자, 6번 레인 박지환 시원합니다.
결국은
이번에도 박헌빈입니다. 박헌빈 25살 무소속 박헌빈. 자, 그리고
이제 결승전에서는 결국은 피로 회복력이 중요한데 지구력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더 보여주고 있죠.
자, 남호연
카를로스가 2위권, 그리고 이승찬, 이규열 순입니다.
부탁드립니다.
대단한 스피드예요. 네.
자, 남호연이 먼저 갑니다.
출발했습니다.
남호연입니다. 빨간 장갑 남호연. 자, 남호연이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2분 넘었습니다. 2분 넘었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7번 레인 박헌빈, 박헌빈. 자, 그리고 카를로스 2위, 카를로스 2위, 3위 목장갑, 목장갑 숭실대 최영균. 3위.